비트코인 가지고 트럼프가 아주 제대로 장난을 치고 있어. 트럼프 코인을 만드는가 하면 지 와이프 이름을 딴 멜라니아 코인까지. 비트코인은 이제 어떻게 움직일지 아주 혼란스러울 거요. 걱정하지 마라. 내가 오늘 다 분석을 끝내놨은 게 뭣들 하고 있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고. 자, 오늘도 돈 벌러 가보자고. 누구들이 영상 시작 전에 알아야 하는 것은 영상을 찍으려면 촬영, 녹음, 편집, 송출 아주 힘이 들어. 지금 내 포트폴리오를 보여주면 요렇게 수익을 보고 있고, 나는 내 구독자들을 위해 1대1 포트폴리오 피드백을 해주고 있어. 최소한 구독은 해주고 아래에 고정 댓글 링크로 연락 주면 무료로 상담이라도 해줄 테니까 구독은 해주고 연락 주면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를 받아볼 수 있을 것이요. 선물 청산맵부터 확인해보면 지난주에 미국에서 최초로 트럼프 행정부 취임 전에 crypto 차드가 전체 crypto scene에 있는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crypto ball 행사를 진행했고, 이 crypto 행사에서 트럼프는 crypto 차기 행정부와 관련해 좋은 일들이 많아질 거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을 모아놓고 crypto ball 행사가 시작되는 시점에 트럼프가 본인의 밈코인을 발행해서 본인의 트위터에서 홍보를 했지. 초반에는 이게 해킹된 게 아니냐 트위터 해킹 의혹이 제기됐는데 실제 오피셜로 트럼프의 밈코인이라는 게 입증되면서 무려 70배 이상의 상승을 하는 일이 생겼지. 밈코인의 70배 이상의 상승은 당연히 코인 시장 전체적으로 좋은 영향을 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트럼프 밈코인이 나오면서 이제는 트럼프가 정말 코인 시장을 밀어주겠구나 하면서 숏 포지션을 화끈하게 정리했던 모습을 보였는데, 알트코인들의 유동성을 보게 되면 70조 원짜리 코인이 만들어지니까 여러 알트코인들에 있던 돈들이 전부 트럼프 코인에 들어가면서 알트코인들은 굉장히 힘든 주말을 보냈지. 분명히 새벽 3시까지는 코인 시장이 좋았어. 특히 이후에는 알트코인들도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새벽 6시에 멜라니아 코인도 발행되었지. 멜라니아 코인 발행으로 트럼프에 있던 돈들이 다시 멜라니아 코인으로 몰리면서 비트코인을 뒤흔들고, 그러면서 6% 넘는 하락이 나오고 트럼프 코인이 나오면서 힘들었던 알트코인들도 추가적인 하락을 맞으면서 시장이 무너졌고 무려 37만 명이 청산되었고 금액으로는 1.5조 원 이상의 돈이 날아갔다고 보면 되는 것이요. 앞에 설명한 이 내용은 앞으로 crypto 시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난주 금토일에 있었던 crypto 시장을 우리가 이해해야 하는 것인데, 트럼프 가족들이 공식적인 오피셜적으로 코인을 찍어낸다는 부분을 조금 다뤄보면 CVD 자료상으로 보았을 때 갈색 고래와 보라색 고래 같은 경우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crypto ball 행사가 진행될 때 비트코인이 미국에 어떤 위상을 갖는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예시였어. 사실 crypto 행사라는 걸 미국 정부 주관으로 진행하는 건 전무후무한 일이 맞고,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매수에 동참하고 당연히 비트코인을 폭등을 했지. 그리고 마침내 이 끝에서 바로 트럼프의 밈코인이 발행되었어. 그걸 보고 고래들이 비트코인을 던지기 시작했고 코인베이스뿐 아니라 바이낸스에서도 세력들이 엄청나게 큰 폭의 물량을 던지게 되는 계기가 이 트럼프 밈코인이 발행되었을 때 벌어졌지. 이걸 통해 고래들이 왜 물량을 던졌는지 두 개의 이유가 있을 텐데, 첫 번째로는 말 그대로 트럼프의 밈코인을 사기 위해서일 수 있지만 이 부분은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지금 코인 시장에 위험성이 생길 거라고 예상한 고래들이 불안해서 던졌을 가능성인데, 그러니까 트럼프 밈코인의 발행으로 고래들이 리스크를 hedging하기 위한 수단으로 무언가를 했다는 흔적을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지.
코인베이스 투자자들 같은 경우도 트럼프 밈 코인이 나오면서 비트코인을 던진 걸 확인할 수 있어. 사람들의 투심이 엄청나게 줄어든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다음으로는 주말 사이에 한국의 김치 프리미엄은 급등을 했어. 조금은 안타까운 이야기일 수 있는데 트럼프 밈 코인이 70배 이상의 상승을 하니까 너도 나도 트럼프 코인을 사기 위해 굉장히 많은 코인 매수가 있었다는 걸 알 수 있고, 이 데이터를 통해서 미국 같은 경우는 투자자들이 위험을 느끼고 헤지를 하기 위해서 다 던졌는데 한국 투자자들은 트럼프 코인을 사기 위해서 코인을 사기 위해 아주 난리를 쳤다는 걸 확인할 수 있지. 트럼프 코인의 발행으로 알트코인의 돈들이 넘어가는 안타까운 일들이 있었지만 전 세계 암호화폐 투자하지 않은 사람들 또한 여기에 FOMO를 느끼며 돈을 넣는 긍정적인 효과도 무시할 수 없어. 한국뿐 아니고 글로벌 리테일 코인을 하지 않은 사람들의 돈이 들어오는 것은 긍정적인 효과가 맞는 것이고, 트럼프 코인 75달러까지 상승을 했어. 실질적으로 70배가 넘는 상승을 했고, 그 뒤에 급락이 나온 지점 같은 경우에는 오늘 멜라니아 코인이 나오면서 멜라니아 코인이 10달러 근처까지 간 모습을 볼 수 있고, 근데 누구들이 알아야 하는 것은 멜라니아 코인 정말 조심해야 하는 것이요. 트럼프 코인 같은 경우는 lockup이 3년이요. 하지만 멜라니아 코인은 10시부터 물량이 풀리니까 꼭 누구들이 조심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지금은 멜라니아 코인까지 나오면서 트럼프 코인이 하락하고 그러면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추가로 급락했다는 걸 누구들이 알아야 하는 것이고, 지금 뭐 트럼프 일가에 있는 모든 코인이 나오는 거 아니냐는 말까지 나오고 있을 만큼 한마디로 말하자면 아주 개판이다 이 말이요. 다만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체크를 해야 하는 부분도 존재하는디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이 시장의 변화를 빠르게 캐치해야 되니까 지금은 무조건 솔라나에 대한 이야기를 빼먹을 수가 없어. 기본적으로 솔라나 밈코인 트럼프 코인은 이전에도 NFT를 발행한 적이 있었는데 이더가 아닌 솔라나를 택해서 밈코인을 발행했고, 멜라니아 또한 솔라나에서 발행했다는 것은 무언가 의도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 그 다음에 솔라나 발행했을 때 주피터 팀하고 협업을 했는데 LP를 공급하는 게 메테오라란 것이요. 원래 솔라나 밈코인의 LP는 대부분 레이디움에서 전부 커버를 해서, 그런데 솔라나가 이번에 발행한 트럼프나 멜라니아 같은 경우 메테오라에서 LP를 제공하는데 레이디움과 메테오라는 중국계냐 아니면 미국계냐라는 차이가 극명하게 존재를 하고 있어. 이 의지는 미국에 의한 미국의 주도로 crypto를 가져가겠다는 의지를 솔라나 밈코인을 찍으면서 보여줬다는 걸 우리가 가져가야 하는 포인트로 볼 수 있고, 이제는 솔라나 생태계를 우리가 단단히 준비해야 한다는 점이요. 그리고 우리의 마이클 세일러는 비트코인을 매수하기 위해 또 다시 주식을 늘린다고 하지. 이렇게 꾸준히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모습은 단기적인 흐름, 단기적인 혼란, 단기 변동성 같은 경우 트럼프 행정부가 집권을 하고 코인 관련된 행정명령을 내리면서 잘 정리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 지금 코인 시장은 더 폭발적인 상승 시나리오가 더 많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은 큰 view를 보고 움직이는 게 좋다 이 말이요.